안녕하세요, 몽클입니다. 저희 킵장 다이가 새로워졌는데 어디가 어떻게 새로워졌는지 눈치채시는 분? 짠! 엄청 넓어졌죠? 원래 여, 저희가 이렇게 두 다이를 썼었거든요. 요렇게 디귿자 두 다이를 썼었는데 옆에 한 다이를 지금 더 늘려서 짜자잔 짜자잔 이렇게 공간이 더 생겨가지고 지금 굉장히 널찍해요. 아주 이게 시원시원해요. 탁 트이고 지금 좋거든요. 몽클님이 다 정리를 해두셨네. 뭐 딱히 더 할 게 없는 것 같은데 정리할 거 많다고 같이 오-, 오자고 하셔가지고 왔, 왔거든요. 근데 정리할 게 없어 보입니다. 굉장히 지금 깔끔하게 다 많이, 아, 돼 있어요.
영상 찍으라고 물어봅니다.
아, 영상 찍으라고 부르셨대요. 정리는 미리 다 해두셨고 지금 정리는 미리 혼자서 다 해두시고 지금 골골대고 계시는 몽클님의 소, 소감을 한, 한마디 듣겠습니다. 이렇게 말이 <laughs> 더듬는지 모르겠는데 몽클님 이 한 다이를 더 늘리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너무 좋아요. 공간들이 널찍널찍하고 어, 이 깔끔해서 두 다이 쓸 때하고 세 다이 쓸 때하고 완전히 다르네요, 느낌이. 근데 이제 음, 한쪽은 화분 위주로 진열을 해 놓을 거라서 제가 보니까 킵장에 갖다 놨던 화분들이 이제 어, 중간중간 제가 쓰려고 갖다 놨던 화분들이 엄청 많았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들이 그 아까운 화분을 왜 바닥에다가 그렇게 처박아 놓느냐 <laughs> 그래서기도 했고, 그래서 마침 옆 다이가 비었길래 어, 예쁘게 좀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 아직은 이제 뭐 조금 더 정리가 돼야 될 것 같긴 하지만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
이거 뭔가 아파트 이십사 평 살다가 삼십이 평으로 <laughs> 이사간 기분인데 이십사 평 살 때는 뭐 그거, 그것도 뭐 나쁘지 않다 생각했는데 막상 삼십이 평을 가니까 어머 이런 세상이 있었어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진짜 이게 화면에서 봤을 때 어떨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봤을 때 완전 탁 트인 느낌이 아예, 아예 다릅니다. 아예 다른 차원의 느낌이에요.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빈 공간들이 생겨가지고 그 꽉꽉꽉 채워져 있던 그 답답함이 없어지고 이렇게 오, 너무 좋아요. 지금 인테리어 이렇게 약간 빈 공간을 두고 여백의 미, 여백의 미를 느낄 수 있는 어, 요런 다이 구성 굉장히 칭찬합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아주 시원시원하고 애기몽클 굉장히 만족스러워요. 짠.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저희 킵장 다이 한번 새로 바뀐 모습 구경시켜 드렸고요.
자, 디테일한 모습들은 또 다른 영상에서 제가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. 더 넓어진 몽클 세라믹 힙장 많이 예뻐해 주세요.